Nope.
음, 맛있다.
No! God, please, no!
자, 오늘은 앞에서 보신 것처럼 인형 뽑기 커맨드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이렇게 플레이어가 상하 좌우로 크레인을 조작할 수 있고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크레인이 하강합니다. 자, 밑에 개체가 있으면 그 개체를 집어오고요. 자, 이렇게 상품이 나오는 곳까지 이동한 뒤에 원위치로 돌아갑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만들러 가볼게요. 자, 우선 동쪽을 바라본 상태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임 세트 일을 하시고 태양을 바라보시거나, 자, 아니면 지도를 보고 동쪽을 확인하셔도 되고요. 자, 그럼 동쪽을 바라본 상태에서 fill 커맨드를 입력합니다. 자, 적당한 크기의 유리 컨테이너를 먼저 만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바닥을 양털로 바꿔줄게요. 자, 흰색 양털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쪽 구석에는 검은색 양털을 배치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칸막이를 만들어주시면 좋겠죠. 자, 이렇게 하면 인형 뽑기 칸은 만들어졌고요. 자, 그리고 동쪽을 바라본 상태에서 이 인형 뽑기 앞에 키패드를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 완성입니다. 자, 이제 커맨드를 작성하러 가볼게요. 자, 먼저 scoreboard를 하나 만들어줍니다. 자, 저는 다운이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반복 커맨드 블록입니다. 자, 핸드라는 이름의 모든 개체가 자신을 제자리에 이동시킵니다. 자, 두 번째, 자, 이름이 핸드인 개체가 파티클을 실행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름이 핸드인 모든 개체에 다운 점수를 영 점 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름이 핸드인 모든 개체에게 투명화를 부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름이 핸드인 모든 개체에 다리 슬롯에 철갑옷을 입히고요. 자, 그리고 자, 이번엔 발 슬롯에 아이언 부츠를 장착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반복 커맨드 블럭이고요. 자, 이름이 hand고 down 점수가 일 점 이상인 모든 개체가 한 칸 범위 안에 있고 이름이 hand가 아닌 모든 개체를 자신에게 티피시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름이 hand고 down 점수가 일 점인 모든 개체가 자신을 와이 마이너스 영 점 일만큼 이동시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름이 hand고 down 점수가 일 점인 모든 개체가 자신의 와이 영 점 일 블럭 밑에 흰색 양털이 있는지 검사하고요. 양털이 있으면 자신의 down 점수를 이 점으로 설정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름이 hand고 down 점수가 이 점인 모든 개체가 자신을 y 플러스 영 점 일 블럭만큼 이동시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름이 hand고 down 점수가 이 점인 모든 개체가 자신의 두 칸 위에 유리가 있는지 검사합니다. 유리가 있으면 자신의 down 점수를 삼 점으로 설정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름이 hand고 down 점수가 삼 점인 모든 개체가 해당 좌표를 바라본 뒤에 바라보고 있는 앞방향 영 점 일 블럭만큼 이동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름이 hand고 down 점수가 삼 점인 모든 개체가 자, 엑스제트는 자신의 위치 기준에서 그리고 와이는 사 위치에서 검은색 양털이 있는지 검사합니다. 자, 검은색 양털이 있으면 자신의 down 점수를 영 점으로 설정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조건부입니다. 자, 이름이 hand고 down 점수가 영 점인 모든 개체를 해당 좌표로 이동시킵니다. 자, 그 다음에 반복 커맨드 블럭입니다. 자, 모든 플레이어가 자신의 밑에 구운 테라코타가 있는지 검사하고요. 이 사 번 테라코타가 있으면 이름이 hand고 down 점수가 영 점인 모든 개체가 자신을 x 플러스 영 점 일 블럭만큼 이동시킵니다. 자, 나머지 방향도 똑같고요. 커맨드를 조금씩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강 버튼입니다. 자, 이름이 hand고 down 점수가 영 점인 모든 개체의 down 점수를 일 점으로 설정합니다. 자, 이제 인형 뽑기 안에 자, hand라는 armor stand를 소환해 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되고요. 자, 이제 밑에 동물이나 다른 개체를 넣어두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오늘은 인형 뽑기 커맨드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